아, 둘이서 하면 되긴 되지. 근데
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부탁드려요.
아, 아야, 우리가 제일 싫어하는 거나.
봉구야, 털.
그것 좀 해보자.
뭐?
진상대 상황극. 자, 내가 손님이다.
어서 오세요.
맛있는 거 뭐 있노?
손님 메뉴판 이쪽에 앞에 있어요. 한번 보시겠어요?
메뉴판이 어디 있노?
여기 있어요.
눈이 안 보이는데 맛있는 게 뭐고?
<laughs> 커피 찾으세요. 어떤 거 찾으세요?
커피 말고 따뜻한 건 뭐 있노?
뭐, 뭐 녹차 라떼 이런 것도 있고요.
어, 아메리카노 한 잔 주라. 자, 이러면은 바쁠 때 간 디비지는 거예요. 예? 손님 여러분들 정말 그, 그 제발 그 바쁠 때는 어차피 아메리카노 시키실 거면은 메뉴판 처음부터 끝까지만 외우실 거예요.
예, 안녕하세요.
그 왜 물어봐요 도대체? 예?
안녕하세요.
아니 맞잖아요. 어차피 아메리카노 시킬 거면서. 그리고 또 이런 손님도 있어.
어서 오세요.
자, 아가씨 이거 아인슈페너가 뭐예요?
아인슈페너는 아메리카노 위에 생크림 올라간 거예요. 비엔나 커피.
오, 그러면 이거는 그 프라푸치노는 뭡니까?
프라푸치노는 슬러시 같은 거예요. 얼음이랑 같이 간 거.
오, 그러면은 이 히비스커스 이거는 뭐죠?
히비스커스. <laughs>
네. 아, 진짜 몰라갖고 물어보는 거예요. 히비스커스가 뭡니까?
허브티 같은 거예요. 허브티 종류예요.
아, 아메리카노 한 잔 주이소. <laughs> 이렇게 어차피 기승전결 아메리카노입니다, 여러분. 그리고 약간 이런 손님도 있어요.
아직 못 가지.
아가씨, 여기 아메리카노 두 잔 주세요.
따뜻한 거 드릴까요? 차가운 거 드릴까요?
따뜻한 거 두 잔이요. 결제는 카드로 할게요.
구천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.
네.
진동벨, 진동벨 받으시고 진동벨 울리면 와주세요.
네. 네.
삑삑.
저 음료 어딨어요?
여기 있습니다.
어? 나 아이스 두 잔 시켰는데.
손님 죄송한데 따뜻한 거 두 잔이라 말씀하셨는데.
아닌데, 나 분명히 아이스 두 잔이라 했는데. 따뜻한 거 두 잔이야.
까요?
따뜻한 거 두 잔.
까요?
따뜻한 거 두 잔이야.
까요?
Fuck you!
아이스 두 잔으로 바꿔드릴게요. <laughs>
네. 자, 이렇게 이런 분들도 엄청 많아요.
그러니까 손님이 따뜻한 거를 시키셨는, 일단 말은 따뜻한 거라고 했는데 정작 아이스를 시켰던 거야.
어.
그럴 때는 우리가 무료로 주는 거 맞냐고.
따뜻한 거를 시켜놓고 차가운 거 시켰다 이렇게 우기시는 손님들 있잖아요. 그냥 드리죠. 그거 어떻게 다시 뺏어?
연기 좋아 좋아. <laughs> 저 배우 할까요?
엄마.
<laughs>
엄마, 이번 내가 손님.